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븐마루 별내 청학점
오븐마루 별내청학점 이봉옥.
문정미 점주입니다. 아, 오븐마루 치킨은 어, 건강을 생각했을 때 튀기지 않고 어, 오븐에 굽기 때문에 어, 건강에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오븐마루 치킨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맛이 뭐 먹었을 때 느끼하다든가 기름이 아니기 때문에 더부룩하다든가 그런 좋지 않은 게 없기 때문에 어, 오븐에 굽는다는 게 좀 새로운 적이지 않나 싶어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장점으로 말씀드리자면 기존의 그 치킨들은 기름에 튀기는 게 있지만 오븐마루는 기름에 튀기지 않고 오븐에 굽기 때문에 뭐 닭에 있는 어떤 기름기를 쫙 빼서 좀 기름이 튀기지 않는다는 그런 건강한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뭐 다른 사업도 해봤지만 그런 사업들은 어떤 본사가 없다 보니까 어떤 체계적인 그런 시스템 이런 게 없었는데, 지금 오븐마루 같은 경우는 이제 본사 체인적이다 보니까 본사에서 어떤 체계적인 것이 다 체계적으로 관리를 해주시니까 그게 너무 좋은 점이 있습니다. 또 메뉴가 너무 다양해서 고객분들이 다양한 맛을 즐겨서 드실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하세요. 먼저는 이제 기름이 튀기지 않아서 좋아하시고, 가격도 가격 대비 네, 닭이 되게 뭐 닭도 크고 또 드셔보신 분들은 너무 맛있다고도 얘기해 주시니까요. 가격 부분에서도 부담되지 않고 양도 풍성하고 그분 되게 좋아하세요. 매출은 좀 더 욕심을 내보는 거죠. 네. 저희 오픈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아직 한 달 되지 않았지만은 저 매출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여기서 머물지 않고 좀 더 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븐마루에는 많은 혜택이 편리하게 돼 있더라고요. 저희 해보니까. 그래서 다른 걸 뭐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뭔가 치킨을 해보신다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저희는 적극적으로 오븐마루 치킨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저희가 지금 이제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많은 분들이 정말 최고라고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저희가 이제 오븐마루 치킨 하고 있다라는 자부심을 갖게 되고 있습니다.
어, 항상 그 고객을 먼저 어, 친절하게 뭐,
생각하고
아, 생각하고 최우선으로 하는 게 목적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좀 가게가 어 사실 다른 데보다 막 큰 저희 규모는 아니지만 저희는 좀 이렇게 아늑하면서도 여기에 이제 뭐 아파트도 있고 또 학교도 있고 같은 여기 또 이제 많은 분들이 산책을 다니시는 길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오고 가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지나가시면서 가게가 너무 예쁘다고들 칭찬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제 궁금해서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일단은 이제 오븐에 굽는 치킨이다 하니까 다들 좀 궁금해 하시면서도 어, 이게 과연 어떤 맛인가 해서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가게가 이제 규모가 좀 아늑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조금 큰 저기보다는 장점인 게 오시는 고객분들하고 이렇게 고객 입장에서 서로 가까이서 대화를 나눌 수 있고 그런 점들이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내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이제 날마다 주방 소독하고 있고요. 마감할 때는 이제 매일 주방도 소독하고, 이제 제품 같은 경우는 유통기한 넘기지 않으려고 저희가 매일 어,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제품에 대한 뭐 재고가 뭐 얼마 있다든가 뭐 소량이 얼마 남았다든가 이런 부분을 저희가 매일 어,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 입장에서 내 가족처럼 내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리뷰인데요. <laughs> 아무래도 리뷰인데 저희가 이제 뭐, 어, 그 리뷰를 권하지 않아도 고객분들께서 드셔보시고 어, 오븐마루치킨 최고다라고 해주신 분, 그리고 아들이 이제 치킨을 먹, 먹으면서 엄마 이 치킨 너무 맛있다고 엄마 리뷰 빨리 오 점 달아달라고 했던 분, 그리고 어떤 분은 치킨 너무 맛있다고 하시면서 오래오래 초심을 잃지 않고 오래오래 정말 이렇게 맛있는 치킨을 계속 해달라고 하신 분, 이분이 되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감자. 딱.
어, 저희 매장은 우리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항상 노력하고 정성 들여서 어, 음식을 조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고객님이 웃을 수 있는 그, 그날이 항상 저희에게 항상 기쁨이 되고, 또한 저희들이 고객님께서 웃을 수 있는 그날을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매장에 많이 놀러와 주세요.
네, 와주세요.